자, 이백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번 문제인데요. 자, 보시죠. t가 양수인데요. 굉장히 에프엑스가 구리게 생겼죠. 에프엑스가 적분구간 양쪽이 삼 티엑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네요. 그쵸?
야, 뭔데?
그리고 변수가 여기에는 또 이렇게 나와 있어. s제곱 마이너스 사 티에스 더하기 삼 티제곱 디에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잘 봐. 주어져 있는 건 x에 대한 함수예요, 여러분들. x에 대한 함수.
예, 예.
자, 근데 변수는 s야. 또 여기 s만 변수야. T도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고 얘도 지금 다 변수야 지금. 근데 어쨌든 이 녀석은 상수로서 취급을 해야 돼요. 지금 일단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는요. 얘는 상수야. 그러니까 변수로 일단 봐야 될 애들은요, 일 순위는 요 녀석들이 변수고요. 요 녀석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마지막 우리가 봐야 될 변수 처리가 되는 거겠지. 됐어요? 자, 근데 거기 문제에서 아우 또 이런 말 나와 있어. 자, 닫힌 구간 영부터 이까지요. 에프엑스의 최대값을요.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지티라고 이렇게 주장합니다. 자, 남들 옳은 것만을 고르라 그랬는데요. 그럼 당연히 이런 거 나와 있으면은 우리가 두 가지를 항상 하셔야 되죠. 자, 적분구간 양쪽 값을 같게끔 만들어주면요. 에프 삼 티가 얼마가 나와요? 에프 삼 티가 그냥 영 나오죠. 이렇게요. 그럼 두 번째, 에프 프라임 엑스가 이거 잘 봐. s가 변수야. 그러면은 변수 위치에 요 x가 요렇게 쏙쏙쏙쏙쏙쏙 들어가는 거지. 근데 f prime x가 어떻게 나옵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티엑스 더하기 삼 티제곱이 되는 거니까요. 이게 x 마이너스 t에 x 마이너스 삼 티로 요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그래프가 어떻게 개형이 정해지냐면은, 아! 핸드폰 진짜! 보세요. 축하드려요. 잘 보세요. 제가 시킨 대로 하면 대학 가요.
꼴통네.
보여줬잖아 내가. 어? 서울고 내신 육 등급 보여줬잖아 내가 지금. 보여줬지? 입증했지? 이제 합격증만 들고 오면은 모든 게 다 끝나요.
그거 안 두고
합격 못하면 어떡해요?
아 지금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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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했대요?
어? 아니 아니 원서 안 썼지.
그냥 어디에
어, 어디 어디 지원할
아 저기 뭐냐 논술만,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지원하겠지.
지원할 거예요? 어디?
글쎄 모르겠어요.
고똥네.
똥동네.
내가 보기에는 이제 일단 내가 쓰라는 대로 쓸 거야 아마.
다 그냥 꽃동네 버려야 돼.
성대 집어넣고 중대 집어넣고 하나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중대를 내가 보기엔 다군 쪽에 집어넣을 것 같고,
상향 지원해야 돼. 근데 중대를 하면은 무조건 안전권으로 가잖아요.
아 중대는 안정권, 완전 안정권으로 하나 집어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성대는 소신지원으로 집어넣어야 되고, 하, 이게 나머지 학교를 어떻게 하나를 더 어디다가, 그러니까 그 그거 그 근데 내 얘가 재수를 하겠다라고 지금 난리를 치는 거 보니까 내가 보기에는 국어가 삼 아니면 사야 지금.
근데 국어가 사, 사 등급이라는 게 확정은 아니잖아요. 국어가 사 등급이에요? 아, 이번에 국어 쉬웠다던데.
근데 채점 안 했다며요. 채점 한 건가? 사실.
가채점을 했겠지.
아예 겁이 나서 채점도 안 하고 있대.
아.
내가 보기에는 맞아. 그, 그 느낌이 맞아.
개망이네.
항상 그,
근데 그러면 사, 아, 그러면 사긴 한데 그 정도면.
그, 그 족같은 느낌은 항상 틀리지 않아요.
근데 그 정도면 사긴 해요.
어.
수학은 안정권 일인데.
완전 근데 쌤같이 되셨 됐네요. 그 형은.
<laughs> 쌤, 쌤이 시키는 것만 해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선생님을 잃었어.
조용히 하세요. 국어는 내가 시킨 대로 한 게 아니야.
<laughs> 쌤이랑 똑같은 루트인데.
국어는 내가 만들어준 게 아니잖아? 그, 아 이게 기가 그런가. 나도 아침에 그 시험 볼 때, 국어 시험 볼 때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었거든. 그 전날 잠을 못 자갖고.
쌤 한 이십 년, 이십 년
그럼 수학 때부터는 컨디션이 풀렸어요.
아 그리고 국어가 끝나고 나니까 이제 또 삼십 분 쉬잖아.
뒤에.
삼십 분 쉬고 나니까 갑자기 머리가 막 돌아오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수학으로 하셔.
아, 아 그러면서 이
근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다섯 시에 막 일어나서
어 그니까 그게 바이오리듬을 시험 직전에 한 달 전부터는 맞추는 게 중요한데 나는 그거 개무시하고 안 맞췄거든. 얘도 그걸 안 맞춘 것 같더라고 보니까.
그러면 한 다섯 시에 일어나는 걸 루틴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 그건 또 너무 힘들잖아. 피곤하잖아 그러면은.
왜요?
별로 피곤하지 않아.
아, 일곱 시에 자고 다섯 시에 일어나고.
아, 소리 하고 있어요 도대체. 자 보세요. 그럼 봐봐.
여덟 시에 자도 돼, 미안.
이게 지금 에프 프라임 엑스가 이차 함수고요. 이게 지금 에프 삼 티에서 영이 되는 거니까 이게 에프엑스 그래프가 요렇게 될 거야. 그리고 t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무조건 삼 티 위치가 더 큰 거겠죠. 이렇게요. 여기가 t가 될 거야. 이렇게. 그리고 삼 티에서 영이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 극소값이 영이 되는 거니까 요렇게 x축과 지금 접하고 있었던 게 되는 거겠죠. 그럼 봐봐. 비율 관계 때문에 여기가 이 티가 되면요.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일 대일 관계니까 t가 돼야 돼요. 그럼 나머지 항식은이 얼마였다는 거야? 영이었다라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에프엑스식이요. 정적분으로 정의가 돼 있어도요. 이렇게 우리가 구성이 됩니다. 이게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여기에 지금 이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삼분의 일에 x에 엑스 마이너스 삼 티에 네, 제곱이 됩니다. 라고 우리가 에프엑스를 일단은 요식을 보자마자 이렇게 뽑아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의 위치가 안 정해져 있지. 영의 위치는 확실하게 우리가 정해져 있거든. 영부터 이까지야. 그럼 봐봐. 이게 이제 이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이가 여기 있으면은 계속 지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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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티 되다가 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 계속 이렇게 되는 거겠지. 맞아요? 그럼 봐봐. 비율관계에 의해서 이게 지금 이 t면 여기가 몇 t가 돼요? 여기가 사 티가 됩니까? 이렇게요? 맞아요? 그럼 이게 계속 이렇게 되는 거겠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이게 언제가 경계가 되는 거겠어?
음.
사 티가 이가 될 때가 경계가 되겠네요. 이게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t가 이분의 일일 때는 그림이 이렇게 될 거고요. 만약에, 만약에 있잖아. 사 티가 이보다 작아. 사 티가 이보다 작아요. 사 티가 이보다 작게 되면은 무조건 이게 사 티가 어디 있는 거야? 이가? 여기쯤에 있는 거겠지? 이렇게. 그럼 무조건 이개형이 될 거고요. 사 티가 이보다 만약에 커. 사 티가 이보다 커요. 그럼 이가 여기 있는 거지. 맞아요? 그럼 그림이 계속 어떻게 되는 거야? 요렇게 되다가 에프엑스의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되는 거겠네. 여기.
음.
여기. 최대값이 그냥 저기로 고정돼 있는 거겠지. 맞아요? 그럼 봐봐.
예.
사 티, t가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해보자. 이게 이제 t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구간이 달라질 텐데 이거는 대충 이렇게 파악을 해보고 그림을 한번 볼게요. 문제를요. 뭐야? 기역 다 나와 있고요. 니은 t가 이보다 크면요. t가 이보다 크대. t가 여기가 이보다 큰 거야? 여기가 그럼 이가 여기 있는 거겠네. 여기에.
음.
맞아요? 이가 여기 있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니은 t가 이보다 크게 되면은 지티가 얼마가 나와요? 그냥 에프 이랑 똑같은 거지. 맞아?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겠네. 요, 여기가 이가 될 테니까 그냥 이에서가 최대값이 되는 거겠지? 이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삼분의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보입니까? 지티 값이 이렇게 나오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이니까 요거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삼분의 이에 삼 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됩니다. 니은도 맞는 말이 되겠네요. 이렇게요.
아, 저도.
그 다음 디귿이요. t가 영보다 큰 쪽에서 정의된 함수 지티는요 이분의 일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하다. 아, 봐봐. 이게 지티 그래프였잖아. 그러면은 사 티가 딱 이가 됐대요. 맞아요? 사 티가 이가 된다라는 건 t가 이분의 일일 때지. 그럼 지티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어요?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띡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여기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한 거니까 디귿도 맞아요? 틀려? 맞네요. 이거는요. 우리가 했던 그래프 모양이랑 똑같지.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습니다. 괜춘? 자, 다음 이백이십구 번 볼게요.